예, 갓킹치. 저번에 이어서 고양이 찾기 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새로 나왔더라고요. 숨은 고양이 찾기 게임. 이번에도 100마리 찾아볼까요? 자, 고양이 보이시나요? 대놓고 있는데? 야옹. 3마리, 4마리, 5마리, 6마리, 7마리. 여기 트리가 있네. 그러고 보니까 벌써 12월이네요. 시간 빨라. 여긴 뭐야? <laughs> 오, 뭐야 이거. 선물 누르니까 선물 색깔이 바뀌는데? 쓸데없이 디테일해. 여기 한 마리 나무 타고 있네. 창문에도 한 마리. 고양이들 목소리가 <laughs> 가지각색이네. 힘없는 고양이도 많네. 야, 굴뚝 있는 집 낭만 있죠. 옛날에 보면은 이제 산타클로스도 있고. 어릴 때까진 산타를 믿었었는데 혹시 진짜 있는 게 아닐까? 20마리. 그리고 여기도 한 마리. 오, 가로등에 불 들어오네. 깨알같이 디테일하네. 벽에 한 마리 있고 여기도 한 마리. 이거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분명히 또 한 마리 그냥 남을 거야. 그쵸? 희한하게 한 마리가 남어. 꼼꼼히 봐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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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이거 뭐야, 맥주야? 다들 연말인데 뭐 계획 있으신가요? 집에만 있으면은 좋을 것 같으면서도 뭔가 살짝 아쉬울 것도 같고. 여기도 한 마리. 얘 그거 닮았다. 그 지방이라고 아시나요? 영화관 가면 보이는 지방이 닮았는데 귀엽게 생겼다. 아, 여기도 <laughs> 가로등에도 있었네. 그리고 보도블록에도 한 마리, 여기도 한 마리, 간판 뒤에 여기도 한 마리. 얘도 고양이네. 여기도, 여기도. 눈사람이다. 울라프 같이 생겼다. 마옹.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HO.
어딨지? 여기 빼꼼 나와있네. 선물. <laughs> 눈사람 인사하네. 유후. 아, 눈사람 귀엽네. 중간중간 기믹이 숨겨있네요. 가로등 불빛도 켜주고. 별은 뭐 없나? 오, 카드도 막 바뀐다. 하트로. 종도 쳐지나? 오, 쳐진다. 신기한 거 많네. 아, 여기도 한 마리 숨어 있고. 믹, 왕, 꺄. <laughs> 뭔가 새침한 고양인데 얘는? 고양이가 아주 새침한데? 야옹, 20마리. 뭐 노래 부른다, 눈사람이. 고양이 찾는 거보다 이런 거 찾는 게 더 재밌는데? 유후. 자, 10마리 남았네요, 이제. 10마리 어디 있을까? 보이시나요? 여기 한 마리 있고. 나름 꼼꼼하게 봤던 것 같은데. 얘들도 움직인다. 어디 있을까? 10마리가? 10마리 어디 있지? 내 눈에만 안 보이나? 여기 바닥에 한 마리 있다. 여기도 하나 있네. 숨어있네. 7마리나 남았어? 여기 한 마리 더. 아, 여기 이쪽을 내가 제대로 안 봤나 보다. 3마리 찾았다. 그러면은 이제 4마리 남았네요. 4마리 어디 있을까? 시간이 가니까 뭔가 초조하다. 4마리 진짜 어딨지? 얘도 고양이처럼 생겼는데 고양이 아니네. 잘 보면은 이쪽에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한 마리 있다. 여기 한 마리. 고양이 꼬리 아니야? 야, 진짜 안 보인다. 어딨지?
이럴 때는 여기 한 마리 있다. 트리에 한 마리. 멀리서 봐야 돼. 이럴 때는. 멀리서 보면은 역시 안 보이는데? 저 위에, 아, 저 초침에 가려가지고 저기 구름에 있네. 시계에 가려가지고 못 봤네. 씨. 한 마리. 이제 한 마리 남았네? 한 마리 어디 갔지? 초침에 가린 걸 찾고 나머지 하나를 못 찾는다고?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나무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지붕에 찾았다, 이놈. 이야, 이렇게 8분 걸렸네요. 고양이 찾는데. 자, 다들 좋은 12월 되시고 저는 다음에 또 조금 더 재밌고 하찮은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갓킹치.